이제 수정 모드, 수정 취소 요거까지 다 설정했으니까 정말 내가 여기 폼에다 입력을 하고 나서 수정 완료 버튼을 누르면 완료가 된 상태에서 내용물은 제가 썼던 걸로 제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걸 한번 해볼게요. 수정하는 거. 우선은 그거는 여기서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만약에 edit content trim, 혹시 모르니까 양옆에 공백은 제거하는 겁니다. 이게 폼은 아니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length가 0이다 0이다 라고 하면은 얼른 해서 할 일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점 우리 ref 한번 사용해 볼까요? ref const 해서 edit input ref. 자, use 여기는 폼점 뭐 ref가 없으니까, 아, 포커스가 없으니까 ref를 해주는 겁니다. 자, 기본값은 null로 해주고 나 포커스 맞출 때 점 current 점 focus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return 해주시고 그 다음 todos state 점 modify todo에다가 뭐 넘겨준다? index랑 edit content 점 trim 해서 혹시 모를 양 옆에 공백까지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죠. 자, 우선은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1111 222 하고 여기 111 수정해서 이거를 AA로 바꾸고 수정 완료 버튼을 누르면 이제 AA가 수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또 다시 수정해서 A11 이렇게 바꾸면은 수정 완료, 또 잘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